우리 주위분하고 인사하도록 하겠습니다. 사랑합니다. 축복합니다. 잘 오셨습니다. 오늘 이렇게 또 대면 예배를 드리시고 또 온라인 예배를 드리는 사랑하는 성도들을 축복하고 그리고 사랑합니다. 저는 이제 개인적으로 본문 강해 설교를 선호하는 편입니다. 그래서 설교를 하게 되어지면 한 책을 선택하게 되어지고, 그리고 그것을 1장 1절부터 시작해서 전체적인 내용들을 이제 쭉 강해를 하는 그런 형식을 많이 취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최근에는 이제 시리즈 설교를 계속해서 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6월부터 7월까지는 회복에 대해서 저희들이 함께 말씀을 나눴고, 그리고 8월에서 9월, 그리고 이제 10월 초까지는 예수님처럼 살기라고 하는 이런 주제를 가지고 저희들이 함께 말씀을 나눴습니다. 그런데 이렇게 시리즈 설교를 하는 이유가 있습니다. 그것은 코로나19로 인해서 필요한 것이 회복이라고 생각을 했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이런 식의 복음을 전하는 가장 좋은 방법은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처럼 살아가는 삶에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먼저 하나님의 은혜 안에서 회복을 경험하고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처럼 살아가게 되어졌을 때 저희들이 충만한 삶을 살 뿐만 아니라 또 많은 사람들에게 예수 그리스도를 전하는 자의 삶을 살 수 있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의 은혜로 거룩한 회복을 경험하고 또 예수님처럼 살아감으로 복음을 전하는 성도들이 될 수 있기를 축원합니다. 이제 오늘부터는 그리스도인의 확신에 대한 말씀들을 나누려고 합니다. 코로나19가 장기화되면서 일어나는 많은 일들이 있습니다. 그 중에 하나는 일상생활이나 신앙생활의 많은 변화들과 또한 위기를 경험하게 있다고 하는 것입니다. 특히 믿음과 삶이 위축되어지고 흔들리는 것들을 종종 볼 수 있습니다. 우리는 지난 7월부터 시작한 성경 통독이 이제 이틀이 지나면은 이제 한 번 통독을 하게 되어집니다. 그래서 우리가 100일간 하나님의 말씀을 읽으면서 그 말씀 속에서 주시는 하나님의 은혜들을 경험했습니다. 그리고 또한 11월 1일부터 시작되어지는 다니엘 기도회를 통해서 우리는 살아계신 하나님의 역사에 대한 경험을 하게 되어지고 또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확신하게 될 것입니다. 매주 선포되어지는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좀 더 하나님에 대해서 확신을 가지고 이 힘들고 어려운 시기들을 잘 이길 수 있게 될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기록된 하나님의 말씀인 성경과 선포되어지는 하나님의 말씀인 설교와 그리고 하나님께 드리는 간절한 기도를 통해서 확신을 갖고 하나님의 주시는 은혜 가운데서 잘 승리하는 자들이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오늘은 그리스도인의 확신의 서론적인 부분입니다. 그래서 그리스도로서 갖게 되는 확신의 중요성에 대해서 먼저 말씀을 나누고 이제 구체적으로 이제 구원의 확신이라든가 사죄의 확신이라든가 하나님의 응답이라든가 또한 이제 인도하심의 확신, 이런 것들에 대해서 저희들 함께 나누는 시간들을 갖게 될 것입니다. 우리가 그리스도의 확신으로서 기본적으로 가져야 되는 것 중에 하나는 세 가지 측면에서 생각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첫째는 내 자기 자신에 대한 확신입니다. 두 번째는 다른 사람에 대한 확신입니다. 세 번째는 하나님에 대한 확신입니다. 이 세 가지 확신은 굉장히 기본적인 것이고 그리고 매우 중요한 것입니다. 제가 도표로 만들었는데요. 이것이 이제 전체적으로 오늘 설교하는 내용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 자신에 대한 확신을 가지고 있었을 때 우리는 적절한 자신감이라든가 자존감을 갖게 됩니다. 그러면 우리는 행복한 인생을 살아갈 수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다른 사람에 대한 확신을 우리는 신뢰라고 말합니다. 다른 사람을 신뢰하게 되어졌을 때 우리는 어떻습니까? 다른 사람과 원만한 관계를 갖고 살아갈 수 있게 됩니다. 사실 많은 사람들이 관계가 무너지는 것 중에 하나는 신뢰하지 않기 때문입니다. 믿지 못하기 때문입니다. 믿지 않기 때문에 자꾸 그 사람을 변화시키려고 그러고 자꾸 그 사람에 대해서 어떤 것을 요구하게 되어집니다. 세 번째 가장 중요한 것은 하나님에 대한 확신입니다. 이것을 우리는 신앙, 때로는 믿음이라고 표현할 수 있을 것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에 대한 확신을 가지고 있었을 때 어떻습니까? 온전한 신앙생활을 할 수 있게 된다는 것입니다. 모든 사람들은 아니지만 종종 불행한 인생을 살고 있는 사람들을 보면은 그들에게는 이 세 가지 확신이 없거나 때로는 잘못되어졌다는 것을 발견하게 되어집니다. 자신에 대해서 잘못된 확신을 가지고 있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러면 그 사람은 낮은 자존감을 갖거나 때로는 열등감을 갖게 되어집니다. 뿐만 아니라 다른 사람을 신뢰하지 못하는 사람들은 계속해서 관계의 갈등을 경험하게 되어지고 그리고 그 관계를 회복하지 못하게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에 대한 확신이 없었을 때 우리는 견고한 믿음 안에서 어려운 일들을 당했을 때 그것을 극복해 나갈 수 없게 되는 것입니다. 만약 우리에게 잘못된 확신이 있다면 하나님의 변화시켜 주기를 소망합니다. 확신이 없다면 더 견고한 확신을 우리에게 가질 수 있는 은혜를 주시기를 원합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는 이 확신의 기본적인 것들에 대해서 함께 말씀을 나누는 시간을 가지려고 합니다. 그리스도인의 확신이라고 하는 설교를 준비하면서 생각나는 두 사람이 있었습니다.
한 사람은 이스라엘의 초대 왕이었지만은 불행한 인생을 살다가 하나님께 버림을 받은 사울입니다. 다른 한 사람은 행복한 인생을 살면서 복음을 위해서 헌신했던 사울입니다. 그를 우리는 바울이라고 부르기도 합니다. 그 사람의 이름은 똑같습니다. 사울이었어요. 그런데 그들의 인생은 전혀 다른 인생을 살게 됩니다. 그들은 하나님 앞에서 전혀 다른 모습을 갖게 되어집니다. 그 원인이 어디에 있었는가라는 것입니다. 똑같은 사울이라는 이름을 가지고 있었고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했던 자들이었습니다. 어떻게 보면은 이 구약에 나타난 사울왕은 더 많은 하나님의 은혜를 입었던 사람이었습니다. 그런데 그런 불행한 인생을 살게 됩니다. 그것은 확신이라고 하는 관점에서 보면 사울왕은 잘못된 확신을 가지고 있었다는 것입니다. 반면에 사울은 온전한 확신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그 확신이 그들의 인생과 관계와 생활을 다르게 만든 것입니다. 확신은 그렇기 때문에 굉장히 중요합니다. 바른 확신을 갖는 것, 온전한 확신을 갖는 것, 적절한 확신을 갖는 것은 우리의 인생에 있어서도 사람들과의 관계에 있어서도 신앙에 있어서도 굉장히 중요한 것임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그들이 갖고 있었던 확신과 그로 인해서 어떤 일들이 일어나게 되었습니까? 첫째, 사울왕의 잘못된 확신입니다. 사울은 이스라엘 초대 왕이었습니다. 그가 왕이 된 것은 하나님의 특별한 은혜를 받았기 때문이었습니다. 하지만 사울이 왕이 되는 것을 모든 사람들이 좋아하지는 않았습니다. 그래서 몇몇 불량배들이 사울이 왕이 되었다는 것을 알고 찾아와서 블레셋의 손에서 이스라엘을 구원할 수 있는 인물이 아니라고 말합니다. 그러면서 왕이 된 사울을 멸시하고 그에게 예물을 바치지 않았습니다. 언제 우리 자신에 대해서 확신이 흔들리게 됩니까? 자신감이 사라지고 자존감이 낮아지게 됩니까? 다른 사람들로부터 비난과 멸시를 받을 때입니다. 인정과 존중을 받지 못할 때입니다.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비난과 멸시를 받고 인정과 존중을 받지 못하면 자신감을 잃어버리게 됩니다. 낮은 자존감을 갖게 됩니다. 열등감에 빠지게 되고 민감하게 반응하게 됩니다. 방어적이고 공격적인 모습으로 변하게 됩니다. 그것을 극복할 수 있는 것은 하나님의 사랑과 은혜에 대한 확신입니다. 사울이 자기 자신에 대한 확신이 없는 것은 또 다른 문제를 일으키게 됩니다. 그것은 다윗과의 관계가 무너졌다는 것입니다.
다윗은 사울을 배반하고 왕이 되려는 생각이 전혀 없는 사람이었습니다. 그는 충실한 부하였습니다. 그리고 자신의 사울의 사위였습니다. 그러나 사울은 다윗이 이스라엘의 왕이 되려는 꿈을 갖고 있다는 확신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다윗에 대해서 좋지 않은 생각과 감정을 가지고 그를 대하게 됩니다. 그리고 일어난 결정적인 사건은 무엇이었습니까? 사무엘상 18장 8절과 9절 말씀입니다. 함께합니다. 사울이 그 말에 불쾌하여 심히 노하여 이르되 다윗에게는 만만을 돌리고 내게는 천천만 돌리니 그가 더 얻을 것이 나라 말고 무엇이냐 하고 그날후로 사울이 다윗을 주목하였더라 라고는 말씀을 합니다. 다윗이 블레셋과 전쟁에서 승리하고 예루살렘에 들어올 때 여인들이 사울이 죽인 사람은 천천이지만은 다윗이 죽인 사람은 만만이라고 말합니다. 그 말을 들은 사울은 매우 불쾌했습니다. 백성들의 마음을 얻은 다윗이 이제는 이 나라밖에 얻을 것이 없다고 확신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그날부터 다윗의 모든 행동을 주목하기 시작합니다. 여기서 주목이라는 단어는 질투와 적대감을 가지고 바라본다는 것입니다. 좀 속된 말로 말하면 꼬나본다는 것입니다. 계속해서 그 사람은 주시하는 것입니다. 어떤 행동을 하고 어떤 말을 하고 하는 것에 대해서 신경이 쓰게 되어지고 계속해서 그 사람을 의식하며 살아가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도 이런 사람들이 있어요. 때로는 직장에서도 있을 수도 있고요. 또 가정에서 있을 수도 있어요. 또 교회 안에서도 있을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그것이 결국에는 모든 것들을 무너지게 만든다는 거예요. 왜냐하면 사람을 자꾸 주목하기 시작하고 사람이 자꾸 신경 쓰이기 시작하면은요, 나타난 것 중에 하나는 하나님이 보이지 않기 시작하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우리가 이 질투심이라든가 적대감을 가지고 주목하는 사람이 없어야 합니다. 그 후에 사울의 인생을 보면 어떻게 변합니까? 이스라엘을 통치하지 않습니다. 오직 다윗을 죽이기 위해서 혈안이 되어져 있습니다. 다윗을 죽이기 위해서 모든 수단과 방법을 동원합니다. 다른 사람에 대해서 잘못된 확신은 소중한 관계를 망치게 만든다는 것입니다. 사울은 다윗을 죽이기 위한 것에 멈추지 않습니다. 사울이 블레셋과 전쟁을 하기 위해서 수넴에 진을 치고 있었습니다. 그는 블레셋 군대를 보고 마음이 두려워 떨었습니다. 하나님께 기도를 했지만은 하나님은 꿈으로도 우림으로도 예언자로도 대답해 주지 않았습니다. 하나님의 침묵을 사울은 경험하게 됩니다.
그러자 사울은 어떻게 합니까? 사무엘상 28장 7절 말씀입니다. 함께합니다. 사울이 그의 신하들에게 이르되 나를 위하여 신접한 여인을 찾으라. 내가 그리로 가서 그에게 물으리라 하니 그의 신하들이 그에게 이르되 보소서, 엔돌에 신접한 여인이 있나이다 라고 말합니다. 사울은 신하들을 시켜서 신접한 여인을 찾아 전쟁에 대해서 물을 것이라고 말합니다. 신하들은 엔돌에 있는 신접한 여인을 만나게 해줍니다. 사울은 결국 하나님에 대한 불신앙의 자리로 들어가게 된 것입니다. 왜냐하면 기도 응답에 대한 확신이 없습니다. 하나님에 대한 확신이 사라졌습니다. 그리고 사울은 길보아 전투에서 비참한 죽음을 맞이합니다. 우리는 사울을 통해서 잘못된 자기 확신이 다른 사람의 관계를 무너뜨릴 뿐만 아니라 하나님에 대한 불신앙을 가져왔다는 사실을 생각해야 합니다. 건강한 확신은 다른 사람과 건강한 관계를 갖게 합니다. 내 자신이 건강해야 다른 사람과 관계도 건강해지는 것입니다. 내 자신이 적절한 확신을 가지고 자부심을 갖고 자존감이 있었을 때 다른 사람도 긍정적으로 바라볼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그런데 종종 우리는 나에 대한 확신이 없습니다. 나를 부정적으로 봅니다. 그러면 다른 사람이 나에게 피해를 주는 것 같고, 나를 멸시하는 것 같고, 나를 업신여긴 것 같습니다. 그래서 바른 관계가 형성되지 못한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가장 중요한 것은 하나님에 대한 확신입니다. 그 확신이 자신에 대한 자존감으로 또한 모든 사람들에 대한 신뢰로 나타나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하나님에 대한 신앙적인 확신이 분명해야 합니다. 그러면 다른 사람도 좀 더 너그럽게 봐줄 수 있어요. 내 자신도 좀 너그럽게 봐줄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 하나님에 대한 확신이 사라지게 되어지면 우리는 그렇게 되지 못합니다. 하나님에 대한 온전한 신앙이 원만한 인간관계와 건강한 자아를 형성하게 한다는 사실을 여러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우리에게는 건강한 자존감과 원만한 인간관계와 온전한 신앙이 있어야 하는 줄로 믿습니다. 그런데 사울은 그것을 실패합니다. 자기 자신에 대해서도 확신이 없었어요. 왕으로서의 확신도 없었습니다. 특히 사랑하는 사람들, 다윗에 대한 확신이 없었어요. 결국에는 어디에 확신까지 사라집니까? 하나님에 대한 확신, 신앙도 사라지고. 여러분, 우리가 이것을 잘 기억할 필요가 있어요.
하나님에 대해서 신앙이 흔들리는 것은 단순히 그것 때문에 흔들리는 게 아니라는 거예요. 첫째는 내 자신 때문에, 둘째는 다른 사람과의 관계 때문에. 결국에는 어디로 갑니까? 그것이 하나님에게로 간다는 거예요. 여러분, 이스라엘 백성들이 광야 생활에서 보여주는 것은 그것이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내 자신에 대해서 적절한 확신이 있어야 합니다. 그래야 우리가 자신감도 가질 수도 있고 자존감도 가질 수 있습니다. 또 다른 사람과 원만한 관계를 가질 수 있어요. 뿐만 아니라 우리는 하나님과의 바른 신앙 가운데 살아갈 수 있는 줄로 믿습니다. 둘째는 사도 바울의 온전한 확신입니다. 사울 즉 사도 바울은 고난 속에서도 기뻐할 수 있었으며 대적자로부터도 낙심하지 않았습니다. 하나님에 대한 확신을 갖고 사명에 헌신할 수 있었습니다. 그것은 자신과 다른 사람과 하나님에 대한 견고한 확신을 가지고 있었기 때문이었습니다. 바울이 가지고 있었던 자신에 대한 확신은 무엇이었습니까? 갈라디아서 1장 1절 말씀을 보시기를 바랍니다. 우리 함께합니다. 사람들에게서도 난 것도 아니요 사람으로 말미암은 것도 아니요. 아멘. 그는 이렇게 말합니다. 하나님 아버지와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사도가 되었다. 이것이 사도 바울의 확신이었습니다. 여러분, 이것은 굉장히 중요한 것입니다. 사도로서의 건강한 자부심을 나타내고 있고 확신을 나타내고 있는 것입니다. 그 확신이 있었기 때문에 그는 복음과 교회를 위해서 일꾼으로 헌신할 수 있었습니다. 이것을 우리는 다른 말로는 소명의식이라고 말하기도 합니다. 소명의식은 하나님 나를 부르셨다는 것으로부터 시작되는 것입니다. 또한 바울에게는 다른 사람에 대한 확신이 있었습니다. 빌레몬서 1장 21절 말씀입니다. 함께합니다. 나는 내가 순종할 것을 확신함으로 네게 썼노니 내가 내가 말한 것보다 더 행할 줄을 아노라 라고 한 말씀을 합니다. 바울은 감옥에서 회심을 한 오네시모를 원래 주인이었던 빌레몬에게 돌려보내면서 그를 종이 아니라 형제로 받아줄 것을 요청합니다. 또한 자신이 방문했을 때 머물 숙소도 마련해달라고 하는 부탁을 하게 됩니다. 바울이 그런 부탁을 할 수 있었던 것은 무엇 때문입니까? 빌레몬에 대한 신뢰 때문이었습니다. 빌레몬의 말씀에 자신의 말에 순종에 대한 확신이 있었기 때문이고 그의 부탁보다 더 많은 것을 행할 것이라고 하는 확신이 있었기 때문입니다. 이런 바울의 행동은 동역자들을 대하는 태도에서 발견합니다. 모든 사람이 바울을 좋아했던 게 아니에요. 바울과 갈등한 사람도 있었고 바울을 비난한 사람도 있었고 바울을 대적한 사람도 있었고 바울을 떠난 사람들도 있었습니다.
하지만 그는 인내했습니다. 그 사람들 때문에 시험 들지 않았습니다. 그 사람들 때문에 사역을 포기하지 않았습니다. 용서하고 용납할 수 있었습니다. 우리에게도 하나님의 형상을 가진 사람, 하나님의 일꾼들에 대한 확신, 즉 신뢰가 있어야 하는 줄로 믿습니다. 그래야 우리가 다른 사람들과 함께 동역할 수 있습니다. 함께 사역하지 못하는 사람의 특징이 무엇입니까? 믿지 못한다는 거예요. 사람을 믿지 못한다는 것입니다. 목사도 믿지 못하고 다른 성도들도 믿지 못합니다. 근데 그 신뢰가 깨어지면, 신뢰가 없으면 함께 일할 수 없다는 거예요. 그런데 내게 다 좋은 것만 해주고 내게 다 유익한 것만 하고 다 마음에 드는 사람하고만 사역할 수 없다는 거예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들을 사용하신 하나님, 그들을 통해서 역사하신 하나님, 그를 통해서 영광 받으신 하나님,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들과 함께 헌신할 것을 요구하시는 하나님에 대한 믿음으로 이기셔야 하는 줄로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우리도 사람들을 포기하지 않아야 되는 거예요. 왜냐하면 하나님이 그를 포기하지 않았기 때문에. 우리는 나와 다른 사람들과 함께 일해야 됩니다. 왜입니까? 하나님이 그를 사용하시기 때문에. 이 신뢰가 있어야 우리는 동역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바울에게 있는 가장 중요한 확신은 무엇이었습니까? 로마서 8장 38절과 39절 말씀입니다. 함께합니다. 내가 확신하노니 사망이나 생명이나 천사들이나 권세자들이나 현재일이나 장래일이나 능력이나 높음이나 갚음이나 다른 어떤 피조물이라도 우리를 우리 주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하나님의 사랑에서 끊을 수 없으리라. 아멘. 여러분, 바울은 많은 고난과 핍박과 박해를 받았습니다. 그럼에도 그러한 에게는 분명한 확신이 있었습니다. 그것은 어떤 상황에서도 어떤 환경에서도 어떤 사람도 어떤 존재도 예수 그리스도의 안에 있는 하나님의 사랑에서 끊을 수 없다는 것이었습니다. 그것이 그의 확신입니다. 하나님의 포기하지 않는 사랑. 그리고 그 하나님의 사랑에서 그 어떤 것도 나를 끊어버릴 수 없다는 확신이 그에게 있었기 때문이었습니다. 사울 바울에게 있었던 모든 확신은 이 하나님에 대한 것으로부터 시작된 것입니다. 하나님에 대한 확신이 있었기 때문에 사람들을 신뢰할 수 있었습니다. 사도로서의 적절한 자부심과 자존감도 가질 수 있었습니다. 그가 가지고 있었던 자기 자신이나 다른 사람에 대한 확신은 모두 하나님에 대한 확신, 즉 견고한 신앙에서 나온 것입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에 대한 견고한 믿음이 무너지면 우리 자신이나 인간관계도 무너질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하나님에 대한 온전한 확신을 통해서 우리의 인생도 사람들과의 관계도 온전히 세워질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하나님께 귀하게 쓰임받는 종들이 될 수 있기를 축원합니다. 히브리서 기자는 사랑하는 믿음의 형제들에게 무엇을 권면하고 있습니까?
첫째는 불신의 마음을 갖지 말라고 합니다. 12절 말씀을 봅니다. 형제들 너희는 삼가 혹 너희 중에 누가 믿지 않은 악한 마음을 품고 살아계신 하나님에게서 떨어질까 조심하라 라고는 말씀을 합니다. 그 누구도 악한 마음을 품고 살아계신 하나님을 떠나가지 않도록 조심하라는 것입니다. 여기서 악한 마음은 무엇입니까? 하나님에 대한 불신을 말하는 것입니다. 즉 하나님에 대한 신앙의 확신이 없는 것을 말합니다. 그것이 떨어지지 않기를 위해서 조심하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에 대한 확신이 흔들리지 않기를 위해서 조심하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에 대한 확신이 없으면 위기를 만나면 신앙이 흔들립니다. 하나님을 떠나게 됩니다. 교회가 이 코로나19로 인해서 많은 그리스도인들에게 주는 위기가 있습니다. 코로나19가 주는 위기가 있어요. 그것은 사람들의 신앙을 흔드는 것입니다. 신앙으로 위기를 극복해야 되는데 위기 앞에 신앙이 무너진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관계가 무너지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삶이 무너지기 시작합니다. 여러분, 이것이 코로나19 때로는 우리의 인생에 있어서 위기 가운데서 주어지는 것입니다. 하나님에 대한 견고한 확신으로 위기를 극복할 수 있기를 축원합니다. 그러므로 신앙의 가치와 능력은 언제 나타납니까? 우리의 믿음의 능력은 언제 나타납니까? 위기 가운데 나타나는 것입니다. 그런데 실제로는 그 위기 상황 때문에 하나님에 대한 확신이 흔들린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히브리서 기자는 말합니다. 불신의 마음을 갖지 않도록, 하나님에 대한 확신이 흔들리지 않도록 조심하라고 말합니다. 둘째는 마음이 완고해지지 말라고 합니다. 13절 말씀은 이렇게 말합니다. 오직 오늘이라 일컫는 동안에 매일 피차 권면하여 너희 중에 누구든지 죄의 유혹으로 완고하게 되지 않도록 하라라고 하는 말씀을 합니다. 우리는 날마다 서로 권면해야 됩니다. 무엇을 권면해야 됩니까? 죄의 유혹으로 인해서 마음이 완고하게 되지 않기를 위해서 기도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권면하는 것입니다. 여기서 죄는 악한 마음을 품고 하나님을 떠나는 것입니다. 완고함은 불신앙적인 마음이 확신을 갖게 되는 것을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위기가 지속되면 나타나는 것 중에 하나가 뭡니까? 우리의 마음이 완고해진다는 거예요. 하나님에 대한 신뢰가 깨어지고 그리고 불신앙의 확신으로 자리 잡게 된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내가 기도해도 응답하지 않으셔. 하나님은 나를 사랑하지 않는 것 같다. 하나님은 내 삶을 인도하지 않는 것 같다. 라고 하는 이런 확신들이 마음속에서 완고함으로 자리 잡게 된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매우 어려운 시기를 보내고 있습니다. 이럴 때 서로 잘못된 확신을 갖지 않도록 권면해야 됩니다. 하나님에 대한 견고한 믿음을 갖고 유혹을 극복할 수 있도록 도와야 합니다. 서로를 권면하고 격려하며 하나님에 대한 더 견고한 신앙적인 확신을 가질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그래서 우리는 나만 확신을 갖고 신앙생활하는 것이 아니고 이런 힘들고 어려운 시기에 확신이 흔들리는 사람들을 도와야 한다는 것입니다. 셋째는 확신을 끝까지 유지해야 됩니다. 놓치지 말라는 것입니다. 14절 말씀을 보실까요? 우리가 시작할 때 확신한 것을 끝까지 견고히 잡고 있으면 그리스도와 함께 참여한 자가 되리라는 말씀을 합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출애굽을 하여 광야로 들어갔을 때는 언약의 땅 가나안에 들어간다는 확신을 갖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광야에서 많은 시험을 받고 유혹을 받게 됩니다. 결핍과 고난을 겪게 됩니다. 그러면서 그들의 확신이 흔들리기 시작합니다. 먹을 것과 마실 것을 인해서 길을 잃고 방황하면서 하나님에 대한 신앙이 약해지고 원망하고 불평하게 됩니다. 그것이 광야에 사는 이스라엘 백성들의 삶이었습니다. 처음에는 확신을 가지고 갔습니다. 그런데 광야의 삶은 많은 어려움 속에서 그들이 과연 가나안 땅에 들어갈 수 있을까? 차라리 애굽에서 살아가는 것이 더 좋았다고는 후회를 하게 만들었습니다. 하지만 여호수아와 갈렙은 확신이 있었기에 거의 아낙 자손과 환경으로 인해서 낙심하지 않았습니다. 그들은 하나님을 믿었습니다. 말씀에 순종했습니다. 아낙 자손들을 자신의 밥이라고 말합니다. 그 땅을 정복할 수 있다고 했습니다. 가나안의 땅에 들어가 안식을 누리는 자들이 되었습니다. 우리에게 있는 확신이 흔들려 요동하게 되어지고 넘어지고 허물어지게 만드는 것들이 있다는 것입니다. 광야의 시험들입니다. 유혹들입니다. 결핍과 고난입니다. 이것이 우리의 믿음을 흔들 수 있다는 거예요. 우리의 확신을 흔들어 놓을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그 신앙적인 확신을 견고히 붙잡아야 합니다. 처음에 가졌던 그 믿음, 그 사랑, 이것을 우리는 놓치지 않아야 합니다. 흔들고 유혹하고 미혹하지만은 우리는 그것을 끝까지 붙잡아야 합니다. 하나님은 여러분을 사랑하십니다. 하나님은 여러분을 인도하십니다. 하나님은 여러분을 축복하십니다. 하나님은 여러분을 승리케 하실 것입니다. 그리고 여러분을 그 하나님의 나라로 들어가게 하실 것입니다. 하나님 그 확신을 견고히 붙잡고 영적인 여정을 끝까지 마칠 수 있기를 축원합니다. 확신은 견고한 믿음이며 신념입니다. 하지만 그리스도인에게는 확신은 하나님에 대한 신앙에서 나오는 것입니다. 단순한 인간적인 신념이 아닙니다. 신앙에서 나옵니다. 신앙이 떠나면 확신도 사라집니다. 확신도 흔들립니다.
그 확신이 자신에 대해서는 자신감으로 또는 자존감으로 나타나기도 하고 다른 사람에 대해서는 신뢰로 나타나기도 합니다. 하나님에 대해서는 신앙으로 나타납니다. 우리 자신과 다른 사람과 하나님에 대한 견고한 확신이 행복한 인생을 살게 합니다. 원만한 인간관계를 갖게 합니다. 하나님에 대해서 온전한 신앙을 갖도록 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확신은 중요합니다. 지금 우리는 매우 힘들고 혼란스러운 시기를 보내고 있습니다. 이런 시기에 하나님에 대한 신앙에서 시작하는 확신이 흔들리지 않기를 축원합니다. 더 선명하고 더 분명하고 견고한 확신이 위기 가운데서 드러날 수 있기를 원합니다. 더 굳어지고 더 단단해지고 더 확실해지는 확신이 우리 가운데 있기를 원합니다. 그래서 유혹과 미혹을 분별하고 고난과 역경을 이기는 자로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원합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사랑하십니다. 결코 우리를 놓지 않습니다. 결코 우리를 떠나지 않습니다. 이 확신 가운데서 여러분 자신에 대해서도 또 하나님이 주신 사람들에 대한 확신도 잃어버리지 않기를 소망합니다. 더욱더 믿음의 확신 가운데서 승리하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원합니다.